안녕하세요, 홍하상입니다. 지난 시간에 그 교토의 니시키 시장, 소위 이온이나 이토요카도 그 주스코 같은 일본의 대형 마트를 이긴 재래시장 얘기를 말씀드렸는데, 한 가지 사례를 더 말씀드리겠습니다. 동경의 그 북령구라는 오타쿠라는 데 그 기타레이초라는 지명인데요. 그 동네에 그 안신옥, 일본말로 안신야라는 50평짜리 채소 가게가 있었습니다. 지금도 있습니다. 이 가게가 그 가게 주인 이제 스즈키 아키라 사장이 장사를 한 20년 동안 동네 주민을 상대로 잘 해왔습니다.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자기네 그 가게에 있는 그 대로변 바로 앞에 주스코라고 하는 그 대형 마트가 하나 들어온 겁니다. 우리나라 치면은 뭐 큰 그 대형 마트, 메가마트가 들어온 거죠. 이 사람이 그게 들어온 순간, 아이고, 이거 잘못하면 망하는 거 아니야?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. 아니나 다를까 한 6개월쯤 지나니까 자기네 집 단골 손님들이 전부 그 대형마트로 다 가버린 겁니다. 당연하죠. 바닥도 깨끗하고 그냥 바코드에 찍으면 계산되고 하는 그게 돼버렸으니까요. 그런데 이게 이러다가 내가 20년 동안 나름대로 여기서 장사해가지고 동네 주민 상대로 밥을 좀 먹고 살았는데 저게 생겨서 갑자기 그 손님들이 다 가버리니까 이러면 그냥 망하겠구나 라고 생각을 해서 그때부터 연구를 하기 시작한 겁니다. 그래서 그 건너편 가게인 그 대형마트의 주스코를 좀 분석을 해봤더니 이 마트가 하루에 한 번 정도는 미끼 상품을 가지고 반짝 세일을 하더라. 우리도 그렇게 하잖아요. 우리나라 메가마트들도. 그러면 파 한 단을 갖다 1,000원 받아야 되는데 갑자기 100원 받는다고 안내방송 나오면서 지금부터 1시간 동안 파 한 단 100원입니다. 그리고 1시간만 합니다. 오후 3시부터 4시까지 합니다. 그러면 사람들이 갑자기 글로 몰려갑니다. 그러면 1,000원짜리가 100원이 되니까 사죠. 근데 파만 사서 가는 사람도 있지만 파를 산 김에 오늘은 배추를 한번 김치를 한번 담아야겠다. 또 오늘은 무를 가지고 깍두기를 하나 담아야겠다. 저 파를 사서 무슨 요리를 하나 해야겠다. 그러니까 이 파만 사는 게 아니라 감자도 사서 요리를 할 수도 있고 배추를 사서 요리할 수 있으니까 그것 때문에 사실은 파값은 손해지만은 다른 걸 동시에 사주니까 이제 이게 좀 채산을 맞추는 거죠. 그래서 이 사람은 첫째, 저 사람이 반짝 세일을 1시간 하는데 그 1시간 하는 반짝 세일이 하루에 한 번밖에 없더라. 그러면 난 하루에 3번 하겠다 라고 생각을 한 겁니다. 그러면 거기는 보니까 오후 3시간에 하던데 나는 오전 10시에 한 번 하고 오후 3시에 한 번 하고 오후 5시에 6시에 문 닫기 전에 1시간 전에 또 한 번 하겠다. 그러면 대형 마트들은 저런 반짝 세일을 할 때는 물량을 미리 확보해야 됩니다. 그러니까 반짝 세일을 하루에 3번 하고 싶어도 그거 못합니다. 물량 확보가 하려면 좀 복잡한 구조가 있죠. 자, 일단 3번 한다고 생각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대형 마트들의 특징은 산지에서 배추를 예를 들어서 5,000포기를 뽑았다. 그러면 이게 산지 트럭에 싣고 중앙에 저장 창고에 가서 거기에 가서 전부 전산 처리가 된 다음에 다시 지점으로 내려갑니다. 그러면 이게 아무리 빨라도 1박 2일입니다. 지방의 산지에서 올라와 가지고 전산 처리하고 그 다음날 다시 출발하려면. 그런데 심한 경우에는 산지가 멀거니 2박 3일도 됩니다. 그러니까 이 사람은 자, 그렇다면 나는 지금까지 나도 편하게 그 산지 밭의 주인한테 전화하거나 아니면 도매상한테 전화해서 오늘은 뭐 배추 뭐 50포기 뭐 파 뭐 몇 단 뭐 해갖고 주문을 했는데, 아예 아침 6시에 산지에 가서 배추밭에 가서 배추밭에 직접 배추를 그날 팔 만큼 뽑고 파도 뽑고 무도 뽑고 가지도 자르고 해가지고 갖고 와서 디스플레이 하겠다. 그러면 아침 6시에 싣고 트럭에 싣고 와서 자기 가게에서 그걸 씻어가지고 전시를 9시까지 하는 겁니다. 그렇게 하면 힘은 들겠지만 일단 신선도 면에서는 이 대형마트들이 1박 2일 내지는 2박 3일 걸려서 올라오는 이 채소가 자기네는 아침 6시에 온 게 아침 9시, 9시 반에 디스플레이가 되니까 신선도 면에서는 상대가 안 되는 겁니다. 따라서 고달프지만 그렇게라도 해서 가게가 망하면 안 되니까 하겠다 하고 해서 그걸 실천을 한 거죠. 세 번째 작전은 아주 기발한 작전을 이 사람이 냈는데요. 그게 뭐냐면 자기네 가게에서 팔고 있는 채소의 종류가 한 50여 종 되는데 거기서 파는 채소의 20%는 원가 이하로 판매한다는 겁니다. 원가 이하. 미친다는 거죠. 20%를 원가 이하로 팔아보니까요. 또 20%는 원가로 판다는 겁니다. 원가로. 그 똥돈이죠. 그런데 밑에 다음에 40%는 정가로 판다는 겁니다. 그리고 나머지 20%는 고가로 판다는 겁니다. 자, 이게 지금 복잡한 안신야의 경영 이 방정식이 나왔는데, 자, 20%는 원가 이하, 20%는 원가입니다. 그러면 원가 플러스 원가 이하로 파는 거, 소위 원가도 적자라고 봐야 되니까요. 그 종업원의 인건비도 있고 하니까. 그러면 약 40% 정도는 원가 이하거나 원가이기 때문에 이거는 자기가 손해입니다. 약 40%가 판매되는 채소 중에서. 그런데 또 다른 40%는 정가로 판다는 겁니다. 이건 정가. 이익을 확실히 남긴다는 거죠. 그리고 나머지 20%는 고가로 판다는 겁니다. 고가로. 그러면 조금 어려운 산수지만 잘 생각해 보시면 전체의 40%는 원가거나 원가 이하입니다. 그 다음에 40%는 정가입니다. 그 다음에 나머지 20%는 고가입니다. 그러면 계산을 조금만 생각해 보시면 결국 남게 되십니다. 이게. 그래서 이런 기발한 작전을 해가지고 이 사람이 이깁니다. 이겼어요. 그래서 이 사람이 이 스즈키 아키라 사장이 건너편에 있는 주스코라는 대형마트 때문에 망할 뻔 하다가 지금은 다시 건너갔던 주스코로 건너갔던 손님들이 다 돌아왔습니다. 저쪽에는 뭐 하루에 미끼 상품 세일 세 번이나 해버리고, 그 다음에 신선도도 앞서 있고, 그 다음에 원가 이하로 파는 게 40%니까 이거는 뭐 저쪽에 있는 주스코가 도저히 하지 못하는 걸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이기는 거죠. 그래서 이 안신옥이 일본에서 대대적으로 매스컴에 조명을 받았습니다. 어떻게 50평짜리가 600평짜리 매장의 대형 마트를 이겼냐 말이야. 그래서 일본도 지금 재래시장이 굉장히 어렵습니다. 지금 뭐 지방에 가면은 재래시장 막 망해 나가고 거의 막 문 닫은 데 많습니다. 이 사람 살기 위해서 그런 노력을 한 겁니다. 저는 재래시장이 거꾸로 대형마트를 못 이기는 게 좀 이상하다고 생각합니다. 재래시장 주인은 그 대형마트에 뭐 아무리 뭐 1년 360번 간다고 뭐 어저께도 오셨는데 오늘도 오셨군요, 고맙습니다, 이런 말 안 하잖아요. 그렇지만은 이 재래시장은 주인이 몇 번만 온 손님을 다 기억합니다. 그러니까 충분히 서로 상담을 할 수 있잖아요. 내가 오늘 뭐 애기 돌잔치 한다 등등등 해가지고 무슨 집안에 행사했을 때 따라서 상담을 해서 좋은 제품을 채소를 공급할 수 있는 그런 그 메리트가 있다라는 거죠. 자, 오늘은 일본 메가마트를 이긴 안신옥의 이야기를 말씀드렸습니다. 힘내시고요. 감사합니다.